오늘 본회의에서 국회법 개정안이 사실상 자동 폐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인을 강제징용했던 일본 근대산업시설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 오늘 국회법 개정안의 재의 여부가 본회의에서 결정됩니다. 하지만 과반 의석을 가진 새누리당이 재의 불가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국회법 개정안의 자동 폐기는 기정사실화된 상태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박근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와 새누리당의 표결 불참 방침을 비판하는 한편 여당 의원을 개별로 만나 표결 참여를 설득하는 등 국회법 개정안 재의 표결을 성사시킬 방안을 고심 중입니다. 일본의 근대산업시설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그간 한일 양국 간 논란이 됐던 강제징용은 본문이 아닌 각주 형태로 우회 반영됐습니다. 유네스코 결정문에 각주가 도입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신현주의 일 분입니다.